마태복음 오 장 칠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요. 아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해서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긍휼히 여기는 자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교회력에서는 이 성탄절 전 사 주간을 대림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음, 성탄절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대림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 기간에서 우리가 기다린다는 거, 그 의미는 두 가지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그, 그날을 기념하는 기다림입니다. 즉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을 기념하는 날을 기다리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영접하, 영접하리라. 그 말씀처럼 다시 오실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대림절을 라틴어로는 Advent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 땅에 오셨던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이미 오신 예수님, 그러나 아직입니다. Already not yet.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왜 예수님을 왜 기다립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기다린다는 거, 그것은 사랑하니까 기다립니다. 보고 싶어서 기다립니다. 보고 싶고 사랑하니까 기다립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그렇게 보고 싶고 사랑하는 사람 기다리다 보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닮아갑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대림절은 그 주님을 기다리는, 시간적으로 기다리는 그 행위가 아니라 예수님을 닮아가는 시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 이미 우리와 우리 곁에 와 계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팔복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대림절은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 예수님은 우리에게 팔복으로 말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오늘 그래서 팔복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예수님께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고 말씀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씀입니다. 뭐 이해하기 어려운 것도 아니고 복잡한 말도 말씀도 아닙니다. 그렇지만 그 말씀의 깊이는 참 깊습니다. 긍휼이라는 그 헬라어 엘레오스, 이 엘레오스는 긍휼히 여기다, 친절한, 자비롭게, 뭐 불쌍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긍휼한 마음은 상대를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니까 그 사람의 형편과 처지를 동감하고 불쌍히 여겨서 도움을 주는 그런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에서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한 것이 그 유명한 헤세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엘레오스는 구약의 헤세드를 계승하고 번역한 개념입니다. 구약의 헤세드와 엘레오스, 이 관점에서 본다면은 하나님의 마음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사랑과 은혜와 긍휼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가슴에 있던 태초의 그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이 말씀의 운동력을 통해서 나타난 것, 그것이 바로 천지 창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랑은 보고 싶은 사람을 찾아갑니다. 그런 것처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찾아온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다가 그날이 오면 하나님께 돌아갈 인생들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가는 길, 우리를 하나님께서 찾아오신 그 예수의 길, 십자가의 길 외에는 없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마음, 사랑입니다. 또 하나님의 마음은 은혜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축복받고, 축복받고 살아가는 것, 오직 하나님의 은혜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뭐 구원받아서 축복받고 살아가는 거, 잘나고 똑똑하고 자격 조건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여전히 불의하고 추악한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거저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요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웬 말인지 웬 은혜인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것 삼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 은혜고 우리의 신앙 은혜고, 은혜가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존재 자체가 은혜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우리 피조물인 우리는 조물주인 하나님 안에서 발견되어진 존재입니다. 조물주 없이 존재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스로 찾아서 하나님을 찾아갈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해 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을 알게 하지, 하시지 않는다면은 인간 스스로 하나님을 찾아가서 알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말입니다. 오직 은혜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이 왜 은혜인가 하면은 우리의 구원 오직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크든지 작든지 다 죄인입니다. 죄인 아닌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리 작은 죄, 죄라도 죄인은 죄인입니다. 그 죄인이 할 수 있는 거 뭐예요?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할 수 있는 것은 사망입니다. 다른 방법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습니까? 죄를 지었으면 죄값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내가 죄를 졌는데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셔야 됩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요. 우리야말로 할 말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 오직 은혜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혹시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거저받은 은혜라고 아무나 누구나 쉽게 맘만 먹으면은 받을 수 있는 것이 있는 것이라서 거저받을 수 있, 거저받는 그런 은혜는 아닙니다. 세상에 무엇으로도 할 수 없고 무엇으로도 살 수 없고 어떤 것으로도 감당할 수 없기에 도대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거저 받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거저 받을 수 없는, 염치 불구하고 거저 받을 수밖에 없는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사랑과 은혜와 은혜라면, 그리고 마지막은 긍휼입니다. 원래 긍휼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긍휼한 마음이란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고, 그래서 그 처지와 형편을 공감하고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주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마음이 사랑과 은혜와 긍휼이라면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베푸는 행위가 긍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고 그리스도의 은혜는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 말미암지 아니하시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긍휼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이 아니었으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 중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여기에서 긍휼히 여기는 자, 여기다는 말이요. 여긴다는 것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타인을 향한 말이 아닙니다. 여긴다는 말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는 말이기 전에 자신의 인생 전부가, 내 인생 전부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었으면 할 수 없었음을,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었음을, 긍휼하심이었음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었으면은 구원받을 수 없었고 나는 존재할 수도 없었고 참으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었으면은 나는 큰일 날 뻔했구나. 그것을 깨달아 아는 것, 그것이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다. 그러므로 이 긍휼히 여기는 자, 그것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그런 상벌 조건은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이 긍휼을 입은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의 긍휼을 입는다는 그런 영적 상태의 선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긍휼한 마음은 타인을 향해서 흘러갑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 그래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길 줄 압니다. 그러므로 긍휼히 여기는 자는 이미 하나님의 긍휼 안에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복 있는 자들이여, 긍휼히 여기는 너희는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다라고 선포하십니다. 예수 믿는 여러분이 긍휼히 여기는 자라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도 긍휼히 여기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있을 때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현장에서 간음한 여인을 잡아, 잡아가지고 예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을 돌로 칠까요 말까요 하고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 율법을 지켜야 되는 사회였습니다. 율법 사회였어요. 당연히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으면 돌 맞아 죽어야 됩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거기서 돌을 쳐서 죽이라고 한다면은 예수님이 그동안 말씀하셨던 사랑을 사랑과 맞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돌로 치지 말라고 하면은 율법을 어긴 사람입니다. 이도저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당시의 종교인입니다. 요즘 말로 말한다면은 성직자고 목사요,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생명을 살려야 될 바리새인 서기관이 오히려 율법으로 여인을 향해 돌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모든 것을 긍휼히 여기셨습니다. 예수님은 무리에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하나씩 둘씩 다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서 있는 여자만 남았습니다. 여자께서, 예수께서 여자 외에 다른 사람이 없는 것을 보시고 여자에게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한번 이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야기에서 여자는 현장, 현장에서 간음하다가 잡혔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불쌍하다고 생각하는데 간음을 했으면은 당시 율법으로 돌에 맞아 죽여야 됩니다. 여자도 간음하면 돌 맞아 죽는 거 압니다. 그러면서 간음을 했어요. 간음한 죄인입니다. 그리고 무리는 그 율법대로 돌로 살인을 하겠다고 모여든 사람들입니다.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자나 그것을 돌로 쳐 살인을 하겠다고 모여든 무리나 다 같은 죄의 군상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모든 것을 긍휼히 여겨주셨습니다. 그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다시 가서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긍휼은 죽을 수밖에 없는 여인을 살리셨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은 우리야말로 세상과 짝하여 하나님 앞에 간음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간음한 여인을 돌로 쳐 죽이려는 죄인들이었습니다. 그런 우리를 예수님께서 오셔서 긍휼로 여겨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는 하나님의 긍휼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었다면 구원받을 아무런 조건도 없는 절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나는 죄인입니다. 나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수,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즐겨 사용하는 탈무드에 있는 내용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아버지가 아들에게 옆집에 가서 낫을 좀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근데 낫을 빌려오지 못하고 빈손으로 돌아왔습니다. 빌려주지 않았던 것입니다. 수일이 지난 후에 그 집에서 이제 그 아들이 이번에는 반대로 망치를 빌리러 왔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내어주라고 얘기합니다. 그 아들이 항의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내가 저 집 갔었는데 낫을 빌려주지 않았는데 어떻게 우리는 빌려주냐고, 그럴 수 없다고 강력하게 반대합니다. 그러자 아버지가 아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그 집에서 우리에게 빌려주지 않았다고 나도 똑같이 그렇게 한다면은 그것은 복수하는 것이다. 그렇지만 그 집에서 나에게 빌려주지 않았지만 나는 빌려주겠다. 너는 그렇게 안 했, 아, 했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말하면서 한다는 것은 그건 증오심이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잃어, 그 잊어버리고 빈 마음으로 빌려준다면은 그것은 긍휼함이란다. 아들아, 너는 복수심으로 살아갈 것이냐, 증오심으로 살아갈 거냐, 아니면 긍휼한 마음으로 살아, 살아갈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살고 싶습니까? 물론 복수심으로 살고 싶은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게 모르게, 나도 모르게 복수심으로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저 집에서 우리에게 빌려주지 않았으니까 우리도 빌려주지 않는다는 거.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나도 이렇게 한다. 뭐 공평한 거 아니야. 더 나아가서 정의까지 들먹입니다. 겉으로 보면 공평해 보이고 정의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복수심입니다. 그리고 그 복수를 왜 해요? 복수하는 것은 나를 보호받기 위해서 복수합니다. 그렇지만 그 복수심은 결국 자신의 마음을 과거에 묶어놓는 사슬입니다. 그리고 그 복수를 통해서 나를 보호하려고 하지만 오히려 상대와 단절을 가져와서 나를 고립시킬, 고립시키기만 합니다. 결국 복수심은 복수하는 것이 아니라 마귀에게 속아서 내가 복수를 당하는 꼴입니다. 그런가 하면 또 많은 사람이 증오심으로 살아갑니다. 오늘 예화에 보면 아버지는 놀라운 말을 합니다. 저 집에서 우리에게 빌려주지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는 빌려준다고 말하면서 빌려주면 그것이 증오란다, 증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떻게 그것이 증오가 돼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제로 망치를 빌려줍니다. 그렇지만 마음속에서 상대의 잘못을 계속 기억합니다. 결국 이 마음은 겉으로 행동은 선해 보이지만 마음은 우월감과 판단에 머물러 있습니다.
용서한 것 같지만 기억 속에서 놓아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이 또한 그렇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우리 세상에 살면서 그런 경우 많잖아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서 복수하지 않는다. 너는 그렇게 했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나 예수 믿기 때문에 나는 그럴 수 없다. 뭐 그러면서 살아갑니다. 근데 그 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기도를 책망하실 때 그 바리새인의 기도입니다. 바리새인이 뭐라고 기도해요? 나는 불의 토색 간음하지 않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불의토색 간음하지 않고 경건하게 살았고 저 세리와도 같지 않고 감사하다고 합니다. 참 그 기도와 너무 같, 같다는 생각합니다. 겉으로 선을 행하는 것 같지만 마음 중심에는 증오심입니다. 그러나 긍휼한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거절당했지만 거절당한 것을 깨끗이 잊어버리고 빈 마음으로 빌려주는 거 긍휼입니다. 우리 세상에 그런 얘기하면은 어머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고 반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그 긍휼하심으로 긍휼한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바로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그런 긍휼한 마음으로 삽니다. 자식이 아무리 잘못해도 그거 마음, 마음에 담아두는 부모 없습니다. 네가 그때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고 하는 부모 없습니다. 너는 그렇게 했지만 나는 이렇게 한다고 말하면서 또 자식을 대하는 부모도 없습니다. 부모는 뒤돌아서면 다 잊어버리는 것이 부모입니다. 오히려 못해줘서 미안한 것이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렇게 세상의 인간, 인간의 아비의 마음도 그러할진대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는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 긍휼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아무것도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거절했고 외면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너희가 그렇게 했으니까 나도 그렇게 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너희는 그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한다고 그거 말씀하면서 우리를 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십계명에서 살인하지 말라고 했던 하나님, 그 율법을 넘어서 그 아들 독생자를 십자가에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도저히 구원받을 수, 받을 수 없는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 중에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비유로 말씀하신 이야기가 있습니다. 두 아들을 둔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말하기를, 아버지, 재산 중에 내 분깃을 미리 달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몫을 미리 달라는 얘기입니다. 며칠 후 둘째 아들은 그 재산을 받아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가서 허랑방탕한 생활을 하면서 재산을 다 탕진하고 말았습니다. 설상가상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서 살 길이 막막해지자 그 아들은 돼지를 치는 이방인의 집에 붙여 살게 되었습니다. 근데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마저 내주는 사람이 없어서 굶을, 굶어 죽을 지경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둘째 아들, 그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건강도 잃어버렸습니다. 행복도 잃어버렸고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 사람이 살면서 잃어버린다는 거 참 슬픈 일입니다. 집 나온 아들은 뒤늦게 깨닫고 아버지께 돌아갑니다. 근데 아버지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 그 얘기 잘 알잖아요. 그 허랑방탕하게 자기 재산 다 허비하고 돌아온 아들 맞아줍니다. 그리고 종들에게 좋은 옷을 내어 입히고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짐승을 잡아서 우리가 먹고 즐기자고 얘기합니다. 아니, 아버지가 바보입니까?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아들이라서 자신의 재산을 다 날리고 거지가 돼서 돌아와도 그 아들이 반갑고 기쁜 것입니다. 바로 아버지의 긍휼하심 마음입니다. 예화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남 산청 출신 경북대 총장 박찬석 박사 이야기입니다. 나의 고향은 경남 산청으로 지금도 비교적 가난한 곳이다. 우리 집 역시 가정 형편이 어려웠지만 아버지는 머리도 안 되는 나를 대구로 유학 보내셨다. 그러나 대구 중학을 다니면서 공부하기가 싫었던 나는 일 학년 팔 반 육십팔 명 중에 육십팔 등이라는 성적으로 결국 꼴찌를 했다. 어린 마음에도 부끄러워 성적표 가지고 고향에 가서 부모님께 그 성적을 내밀 자신이 없었다. 그래서 잉크로 기록된 성적표에다가 육십팔 등을 일 등으로 고쳐서 아버지께 보여드렸다. 아버지는 보통 학교도 다니지 않으셨기 때문에 일 등으로 고친 성적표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으로 생각했다. 대구로 유학 간 내가 집으로 돌아오니 친지들이 몰려와 찬석이는 공부를 잘했더냐라고 물었, 물었다. 앞으로 더 봐야지. 이번에는 어쩌다 일 등을 했는가 배. 자네는 자식 하나는 잘 뒀어. 일 등을 했으면 책거리를 해야지. 당시 우리 집은 동네에서 가장 가난한 살림이었다. 이튿날 강에서 멱을 감고 돌아오니 아버지는 한 마리뿐인 돼지를 잡아 동네 사람을 초대해서 잔치를 열고 계셨다. 그 돼지는 우리 집 재산 목록 일 호였다. 기가 막힐 일이 벌어진 것이다. 울컥하는 마음으로 아버지하고 불렀지만 다음 말을 할 수가 없었다. 충격적인 그 사건 이후 나는 달라졌다. 항상 그 일이 머리에 맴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로부터 십칠 년 후 나는 대학 교수가 되었다.
그리고 내 아들이 중학교에 입학했을 때 내 나이 사십오 세가 되던 날 부모님 앞으로 삼십삼 년 전의 일을 사죄드리기 위해서 아버지, 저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등은 말입니다. 말을 시작하려는데 옆에서 담배를 피우던 아버지께서 알고 있었다. 그만해라. 손자가 듣는다. 라고 말하시는 거였다. 바로 긍휼입니다. 아버지의 긍휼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었으면 구원받을 수도 없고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내어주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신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상태에서 구원받았는지, 내가 누구인지를 안다면은 긍휼히 여기지 못할 일은 없습니다.